어미개 미나에게 등록칩을 받고 왔는데 새끼개 블랑이가 계속 짖었어요.
엄마 간다고 얼마나 짖는지 얘가 엄마 아니 근데 이제 가게 될 건데 얘가 난 걱정인데.
아니요, 안, 안 그래요.
아, 괜찮아요?
오히려 엄마가 밤새 짖으니까 얘가 더 불안해하고 엄마 똥을 먹어요.
예. 먹어요?
엄마 똥을 먹어요.
엄마 똥을 먹는다고요?
네, 그래서 더 분리시킨
엄마 똥을 왜, 왜 먹을까요?
잠을 못 자. 저희 동생이 그, 아, 그, 개 쪽으로 잘 아시는 분이 있는데, 블랑이는 맨 처음에 저 뒤 응달에다가 묶어놨었거든요.
예. 예.
근데 거기서 밤새 울고 똥오줌만 거기서 싸고 막 그러, 그러고 있었어요.
예. 예.
너무 울길래 자리를 바꿔보자 이랬더니 햇볕이 들어오는 요쪽으로 바꿔줬더니 애가 울지를 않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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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희한하게.
예.
저 발- 여기 해 뜨는 곳에 딱 놔두고 여기서 잘 생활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왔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 뒤로 엄마는 블랑이가 좋아하는 자리에 생활하는 자리에 똥을 싸요.
예.
그럼 얘는 감추고 싶은 그런 게 있어서 먹는데요.
아, 아, 그런 거, 개들 그런 거 있어요.
네, 그래서 엄마, 엄마는 여기에 싸고 얘는 얘가 싫어하는 저기 화장실.
예. 예. 아.
근데 엄마는 저기다가 절대 싸지 않거든요.
얘, 얘 어떤 안식처에다가 엄마가 똥을 싸서 얘가 먹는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절대 지 똥은 안 먹거든요.
아.
근데 여기다가 내다 놓으니까 저희도 불안하죠, 이제.
음.
그리고 밤새 왔다 갔다. 낮에도 막 왔다 갔다 정신 없어요. 그리고 얘가 잠을 잘 못 자고 같이 엄마가 벌떡 일어나면 벌떡 일어나서 같이 짖고 얘가 이상해질 판이에요.
일단은 심장사상충 치료가 어저께 동생분 통화할 때는 한,
네. 하루치 남았어요.
그러니까 한 일주일에서 열흘 좀 안쪽으로 남았다.
제가 거진 밥을 먹여서 개조를 하고 개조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아침에 동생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럴 줄 알았으면은 오늘 등록을 하러 안 왔는데 오늘 이제 제 이름으로 등록을 했어요, 쟤를.
네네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아까 아침에도 그랬어요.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옮기겠다. 일단 오늘은 등록해서 데려왔으니까 또 이제 다른 애들 또 저기 하러 가야 되니까 얘도 지금 밖에 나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쟤를 돌볼 곳을 지금 정해놓은 곳은 있는데 좀 꾸미고 해가지고 데리러 올게요.
네, 저희는 하루빨리 좀 데리고 갔으면 좋겠어요. 이거 지금 담요도 늘어붙은 거, 얘는 이불을 안 꺼집어내더라고요, 보니까.
몽이가 그래요?
애비, 몽이가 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저희 뒤에도 되게 엉망이고, 봄 되면은 또 냄새 때문에 감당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일단 알겠습니다, 누님. 일단 제 데려
하루 점심 기간에 떠나는
예.
일단 알겠습니다. 누님 일단 몽이
요즘에는 문 열면은 잘 나오려고 하지도 않아요.
음, 예. 아, 그래요?
예, 똥, 똥 저거 치워야 되는데.
일단 얘 지금 배고픈 것 같은데? 목, 목이 마르거나.
네, 저 밥 먹, 다 해놨어요.
지금 밥 먹을 시간이죠?
예.
아, 그래요?
안심 다 삶아놨어요.
음. 그러면, 그러면 이거, 이거 풀러야겠네, 일단. 풀르고, 얘는 좀, 어, 왜 엄마보다 정이 더 많고, 뭐, 애교도 많고, 웃는 거 봐.
네. 사람을 되게 좋아해서. 네, 맞아요. 고양이한테 배를 보여요.
저 쥐, 실실 웃고 있네. 고양이한테 배를 보인다고? 얘가요?
네. 얘한테만 오면은 좋아하잖아요.
어, 그러네.
그리고 얘는 어느 날 와가지고 저거 주니까 개냥이에요, 개냥이.
고양이랑, 고양이랑도 잘 지내는구나.
아, 되게 잘 지내는데 얘가 펀치를 날리더라고요. 얘는 좋다고 그러는데.
아, 그러겠죠. 아, 제 겁이 많으니까 이제 남편치를 날리겠죠.
음. 얘 어저께 잡아서 세수시켰는데 또 눈 꺾였네. 얘는 되게 착해요, 얘가.
쟤요?
네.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애가.
얘 갑자기 나타났어요. 쟤네 무리가 아니에요.
어, 아, 그래요?
근데 서열 일 위가 됐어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사람하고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한가 봐요, 쟤네들.
싸움을 잘하나 보지? 수컷인가 봐요. 예. 아, 쟤네들 사이에서는, 아, 이렇게 겁이 없어서,
딴 네. 네, 되게 막 만져달라고 그러고, 고양이 사료 또 다 먹였는데 얘까지 와가지고 하루에 두 번 주니까 얘네도.
아, 아,
아,
고양이 사료 또 한번 드려야겠네. 잠깐만.
진짜.
아유. 얘 이렇게 정이 많아요, 애가. 얘는.
네.
얘 형제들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얘 형제들.
아유, 뭐 일절 들을 수가 없으니까 그 따님도 안 오고.
아, 예. 그래서 나는 안 그래도 제 몽이, 몽이 가야 되면 나는 그 따님이라고 엄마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남자 말고 그 사람들하고도 얘기 좀 하고 싶었어요.
네.
어떻게든 좀 연락을 해서 그 딸하고 만약에 산책하시다 보면 좀 저하고 <laughs> 얘기 좀 나누죠.
아니요, 여기, 여기에 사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 그래요? 근데 한 번씩 온다면서요. 왔다면서요, 옛날에.
아니요, 그 뒤로, 예, 안 와요.
그 뒤로는 안 와요? 그냥 그때 개들이 있어서 그랬나 봐요, 그럼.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얘, 얘도 좋은데 갈 거니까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될 거예요 했더니 진짜 안 오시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예. 아, 그 이후로요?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제가 연락드리고 제 데리러 올게요.
어, 네네. 네네네.
여기 지금 카페인데요. 지금 몽이 등록하러 갑니다. 블랑이는 이제 카페에서 그대로 키우고요. 지금 블랑이가 자꾸 몽이 똥을 먹는데요. 저 안에서 몽이한테 안 좋은 걸 배우고 몽이 똥을 먹고 해서 지금 블랑이를 이쪽으로 뺐어요. 카페 사장님이요. 하, 블랑이 그 몽이 심장사상충 치료가 후처치가 내일이면 완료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몽이는 어 저로 제가 이제 견주로 그 등록칩을 받고요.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중성화 수술을 안 했어요. 수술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일단 판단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일단은 심장사상충 치료 끝나고 이 친구는 여기서 지금 나올 거예요. 여기 집에 더 이상 뭐 있을 수가 없어요. 예, 키울 여건과 그 다음에 블랑이 교육도 이런 부분에서 안 된다 그래서, 하, 제가 일단은 몽이 견주가 되고요. 어, 제가 일단 몽이 견주가 돼서 몽이를 일단 그 임시보호자죠. 몽이 임시보호자가 돼서 이름도 오늘 바꿀 겁니다. 몽이가 아니라 이제 얘는 몽이가 아니에요. 이름을 뭐라고 짓까요, 여러분? 어, 이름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뭐라고 지을지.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등록칩하고 그 다음에 어, 심장사상충 치료 끝나고 일단은 얘는 여우가 있던 견사로 이동할 거예요. 여우가 있던 견사로 이동해서 거기서 좀 지낼 겁니다. 예. 작은 그레이트. 얘는 약간 크기가 작으니까 민이라 부를까요? 민? 미니, 민. 얘 그레이트피레니즈 치고 작잖아요. 상근이 같지 않고. 미나, 미나, 나 미나가 좋은데, 미나. 미나, 미나야, 미나, 미나. 어, 반응하는데? 미나라고 부르니까 반응하네요. 미니, 미나, 차에 타자. 차에 타. 이리와. 미니, 차에 타. 그래. 자, 타. 올라가진 않네요. 차에 타자, 미나. 미나, 이리와. 응, 차에 타자. 그래, 너 등록칩. 너 이제 너 견주는 아저씨다. 택배 아재다, 미나야. 우리 미나, 미나하고, 어, 미나하고 동물집 등록하러 갑니다. 어, 미나가, 어, 요즘에 좀 살이 많이 쪘네. 어, 우리 미나 제가 임시보호자예요. 여러분 미나 입양하시고 싶은 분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쁘고, 어, 털도 풍성하고. 블랑이가 막 짖네요. 블랑아, 엄마 오늘 등록하러 간다. 아저씨 등록집 하러 가요, 엄마. 미나, 가자. 응. 분하게 자리를 잡고 엎드린 미나입니다. 그래, 미나야, 금방 가자. 어휴, 착해. 아주 착해요. 그래, 뭐 이상한 거 먹지 말고. 응? 미나야, 이상한 거 먹지 말고. 음, 착해, 미나. 음, 그래, 그래. 그래도 푹 쉬어, 그렇게. 푹 쉬어. 금방 가. 미나 임시보호자가 됐는데 지금 이제 가스를 넣으러 왔고요. 지금 등록칩을 어, 병원에서 등록칩을 넣고 저로 이제 그 견주 등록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음, 카페에서는 블랑이하고 미나를 같이 키울 여건이 안 된다고 그 다음에 블랑이가 자꾸 미나 똥을 먹고 헛짖음을 하고 자꾸 안 좋은 걸 배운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데리고 가는데, 일단은 여우가 있던 그 견사 거기서 일단 지내려고 해요. 앵두산봉이 견사 옆에 거기밖에 이 친구가 있을 데가 없어요. 거기서 이제 입양처를 알아보면서 임시보호를 하겠습니다. 날이 좀 풀렸으니까 그쪽에 좀 여건 따뜻하게 하고 해서 제가 택배를 다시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좀, 음, 재정 형편이 어려워서 택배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이 미나 돌봐야 돼서 힘들 것 같은데요. 여우하고 미나 돌보는 일 때문에 일단 택배를 시작을 못할 것 같고, 일단 뭐 어떻게든 때우면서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당장 데려가려, 예. 도저히 안 된대요. 심장사상충 치료 끝나면 미나를 좀 데려가 달래요. 아휴, 뭐 나하고 가서 좋은 입양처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예. 사랑받으면서 사는 곳으로 가자. 미나야, 이름도 알아들어요. 미나야, 사랑받으면서 사는 곳으로 가자. 아저씨가 너, 어? 돌봐주다가 너 진짜 사랑으로 키워줄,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멋진 친구를 우리 그레이트피레니즈. 응? 아유, 엄청 순해요. 엄청 순하고 착해요. 아유, 아유, 털도 풍성하고 이렇게 예쁜데. 아유. 음, 그래 그래 그래. 말도 잘 듣고 아주 착해. 미나, 가자. 오늘부로 미나로 바꿨어요. 예, 오늘부로 미나가 됐어요.
오늘부로
예, 오늘 등록할 거거든요. 미나.
미나고 성별이 여잔가요?
예. 예, 암컷이에요.
암컷이고 동성했을까요?
아니요.
안 했고 품종이
예. 그레이트피레니즈 믹스.
음,
예, greatpyrenees 믹스.
생년월일이랑 나이 있으세요?
예, 구조견이라 네 살로 추정된다.
네네. 네 살 정도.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접수는 되셨고 애기 몸무게 한 번만 여기서 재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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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봐. 응. 미나야, 올라가 봐.
이십육 점, 손 놓으신 거죠?
예.
이십육 점 팔 정도요?
이십육 점 팔. 일로 와, 이리 와. 그러면 여기 앉아서 기다리면 되나요?
어, 네, 잠시 기다려주세요.
예. 견주의 학대 방치로 남편개가 죽고 방치된 암컷개를 구조함. 그레이트피레니즈 믹스 미나.
없는 것 같아.
아, 그러면 없나 봐요. 얘가 학대 방치 과정에서 남편 개가 죽었어요.
음, 네, 없어요.
학대받다가. 그런데 이제 어? 없죠. 얘가 이제 아내 개인데 혼자 남아있는 거를 송곳니가 부러졌어요.
음.
네, 왼쪽 송곳니. 다른 데는 괜찮은데. 근데 왼쪽 송곳니 혹시 괜찮나요? 그러니까 혹시 발치를 해야 되나요?
근데 이게 불편해하면 발치를 해야 되고요.
어, 예, 예. 어, 근데 불편해하진 않는 것 같은데.
아, 그럼 좀 지켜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되게 착해요, 순하고.
그러니까.
예. 어깨 부위에.
아니요.
되게 참을성도 좋고 되게 순해서 뭐든 잘 견디고 잘해요.
음. 예. 그래서 예, 어깨에서 왼쪽으로 있거든요, 원래.
예. 예.
약간 움직여요, 근데 마이크로칩 위치가.
아, 예. 잘 참았어. 잘했어. 아이고.
음.
이게 등록번호죠.
네.
오늘도 야, 드디어 미나 등록을 했습니다. 가자, 미나, 가자, 가자. 으이씨야. 미나가 이제 새 삶을 살기 위해서 시작합니다. 가자, 미나야, 가자, 미나. 오, 쪼쪼쪼. 미나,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이리 나와. 야, 맛있는 거 먹자. 자, 이리 와. 야, 미나, 육포 먹자. 이리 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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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하, 미나로서의 새 삶을 살기 위하여. 자, 미나, 가자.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약 먹어야지. 밥 먹고. 등록하고 오는 길인데 멀미를 좀 하네요, 미나가. 미나야, 멀미가 나오니? 괜찮아. 간식도 안 먹으려고 그러고 침 조금 흘리고.
도착하니 블랑이가 짖었다.